2025년 11월에 닭띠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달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이 조금씩 풀리고 정체되었던 흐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변화가 크지 않아도 내면의 기운은 점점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이달은 준비해온 일들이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조급하게 결과를 내기보다는 방향을 확실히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급하게 움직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운이 따라옵니다. 닭띠는 본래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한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 성향이 복이 됩니다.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쓸수록 결과가 좋아집니다. 하지만 완벽주의로 흐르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적당히 흐름을 맡기는 여유도 필요합니다. 모든 걸 통제하려 하지 말고 사람과 상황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인정하면 오히려 운이 풀립니다. 직장운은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윗사람의 신뢰가 커지고 새로운 역할이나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책임 있는 자리로 올라서거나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역할이 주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말보다 실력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반응을 피하고 결과로 보여주면 확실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금전운은 회복세입니다. 그동안 지출이 많았다면 이번 달부터는 균형이 잡힙니다. 수입의 흐름이 안정되고 뜻하지 않은 보너스나 추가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 소비나 남의 일에 돈을 쓰는 건 피해야 합니다. 금전 거래나 보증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돈을 벌기보다는 지키는 달입니다. 지금의 여유를 무리하게 늘리면 오히려 손해가 생깁니다. 가정운은 따뜻한 기운이 감돕니다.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오해가 풀립니다. 작은 다툼은 금세 지나가고 대화가 늘어나면 집안의 분위기가 한층 밝아집니다. 가족의 평화가 이번 달 운의 중심입니다. 건강운은 나쁘지 않지만 과로를 피해야 합니다. 특히 수면 부족과 소화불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몸보다 마음의 피로가 쌓이지 않게 하루 한 번은 자신을 쉬게 해야 합니다. 짧은 산책이나 명상이 도움이 됩니다. 71세 닭띠는 평온한 달입니다. 건강이 안정되고 주변의 도움이 들어옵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금전의 흐름도 일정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59세 닭띠는 실속 있는 달입니다. 겉보다 내용이 중요하고 그동안 준비해온 일의 결과가 드러납니다. 문서 관련 일은 꼼꼼히 챙기면 복이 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며 투자보다는 보유가 좋습니다. 47세 닭띠는 집중력과 판단력이 돋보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프로젝트를 맡게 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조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시간을 두면 정확한 해답이 보입니다. 금전운은 상승세이지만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해야 복이 따릅니다. 35세 닭띠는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직장이나 일의 방향이 바뀌거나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의 핵심은 선택입니다. 모든 기회가 다 좋은 것은 아니므로 욕심을 버리고 내 상황에 맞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윗사람의 조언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겉보다 본질을 보고 움직이면 실수가 없습니다. 금전운은 무난하지만 관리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수입이 생기더라도 계획 없이 쓰면 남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돈을 굴리는 것보다 흐름을 안정시키는 게 좋습니다. 지출을 줄이면 내년 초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감정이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그동안 다투거나 멀어졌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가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새로운 인연은 느리게 다가오지만 진심이 통합니다. 23세 닭띠는 시작의 달입니다. 새로운 일, 학업, 취업 등에서 좋은 흐름이 들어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타나고 주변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집중력이 떨어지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한 가지에 몰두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아직 크지 않지만 안정적입니다. 소소한 수입이 생기거나 용돈이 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도 함께 늘어나기 때문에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절약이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감정이 쌓이면 체력도 떨어집니다. 취미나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야 합니다. 11월의 닭띠는 균형과 안정의 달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보다는 내면의 정리가 중심이 됩니다. 그동안 혼란스러웠던 흐름이 서서히 정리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가 완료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운은 점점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직업운은 안정적이며 신뢰가 쌓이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더라도 조급하지 말고 내 자리를 단단히 지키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윗사람의 신뢰가 두터워지고 작은 일이라도 꼼꼼히 해내면 평판이 올라갑니다. 이직이나 이동은 내년 초가 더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균형을 찾아가는 흐름입니다. 수입과 지출의 조화가 이루어지고 불필요한 돈이 빠져나가는 일이 줄어듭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꾸준한 흐름이 복이 됩니다. 이번 달은 투자보다 절약이 복을 부릅니다. 작은 돈도 계획적으로 관리하면 내년에는 금전운이 크게 오릅니다. 사업운은 신뢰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새로운 거래보다는 기존 관계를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의 관계가 내년 매출의 핵심이 됩니다. 문서나 계약은 세부 조항을 꼼꼼히 확인하고 확신이 없으면 서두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가정운은 따뜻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대화가 늘어납니다. 집안의 화목이 커질수록 운이 밝아집니다. 가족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몸보다 마음을 쉬게 해야 합니다. 잠시라도 휴식의 시간을 가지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모든 기운이 안정됩니다. 이번 달의 닭띠는 지키는 자가 복을 얻는 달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길은 자연스럽게 열리고 지금의 차분함이 내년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겉으로 보이는 변화보다 내면의 단단함을 다지는 달입니다. 지금의 성실함이 내년의 결실을 준비합니다.